와! 그때 반갑습니다. 피어팩입니다. 자, 이번에 보여드릴 액세서리 스토커 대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이천구백 상자에서 노마일리지로 뽑을 수 있는 액세서리 중 하나예요. 그 이제 팬텀 대거의 팔레트 swap 버전으로서 데미지가 좀 더 강화됐다라고 하는데 저는 십 강 바로 박아놨고요. 데미지 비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도 십 강 아니구나, 칠 강이구나. 오케이, 봅시다. 자, 씨씨씨 공격. 자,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기술인데 뭐 이거는 이제 큰 앞에서 맞췄을 때는 비슷해요. 하지만 마지막 판정이 좀 변했다는 거. 저는 이제 십 강이기 때문에 데미지는 약간 차이가 있죠. 뒤에서 맞췄을 경우에는 데미지가 이 정도 나네요. 세상에. 왜 이렇게 데미지 많이 나냐? 다시 한번 뒤에서 맞췄을 때는 슉슉슉. 데미지 진짜 세네요. 근데 원본하고 좀 많이 차이 나는데. 자, X 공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X 공격 푹 찌르는 거예요. 밀쳐내는 판정으로 바뀌었고요. 뒤에서 맞추면 데미지가 어, 이십 점 오가 나네요. 세상에. 굉장히 많이 나죠? 차이 많이 난다. 음. 대시 X 공격 역시 밀쳐내는 공격으로 바뀌었고요. 뒤에서 맞추면 데미지 셉니다. 그리고 점프 점프 기술이 생겼어요. 점프를 두 번 누르게 되면 공중에서 이렇게 전방으로 이동하는 기술로 바뀌었다라고 합니다. 원본 버전은 없는 기술이에요. 해당 기술은. 자, 그 다음에 대시 필살기. 대시 필살기 쓰게 되면 이렇게 관통하면서 공격하는 기술이고, 당연히 뒤에서 맞추면 데미지는 더 들어갑니다. 이 모으기 기술을 하게 되면 상대방 뒤로 넘어가지 않고 그냥 분신만 넘어가게 되는 기술을 가지게 되는데, 이거 페이크 기술로 사용하면 되겠죠. 해당 기술은 가드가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찔러서 약간 이렇게 심리전을 활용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어, 브레이크 필살기, 브필. 원본 버전은 브레이크 필살기가 없는데, 브레이크 필살기는 뭐냐면 중간에 대시를 하다가 대시 멈춘 상태, 그 찰나에 피, 그 막기 버튼 한번 누르게 되면 발동하는 기술인데, 뭐 이런 기술을 쓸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. 새로운 기술이에요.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이런 콤보가 가능하긴 하네요. 세상에. 자, 그 다음에 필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제 팬텀 대거의 꽃은 필살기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필살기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기술인데, 이게 가드불가 기술이 됐고요. 그리고 후방에 맞췄을 때 좀 더 데미지가 세진다는 거죠. 자, 원본 버전 정말 데미지가 왜 저래? 한 번, 한 번만, 가만, 가만. 어, 먼저 써보세요. 필살기 먼저 써보세요. 원본 버전도 이 정도 데미지가 나오는데 씨. 야, 한, 한 줄이 나는데 필살기 한 대 맞추면? 마크 바꾸면, 마크 바꿔 쓰면, 와, 데미지 미쳤다 진짜. 자, 아무튼 원본 버전하고 한번 비교하면서 한번 봤는데 일단 데미지가 진짜 말이 안 되게 세네요. 그리고 기술들 자체가 전부 다 가드불가 기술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필살기도 가드불가거든요. 와, 난리 나네요 진짜. 가드불가 기술이 대시 필살기, 그 다음에 필살기, 브레이크 필살기 전부 가드불가가 됐어요. 자, 이거는 진짜 역대급 액세서리가 될 것 같아요. 정말 그냥 무식하게 세요. 한번 실전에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만나보죠. 다시 한번 마크 받고. 까비. 와, 씨. 데미지 봐. 필살기 가드불가. 콕 찌르고, 콕 찌르고, 콕 찌르고, 가드불가. 아니, 뭐 몇 대 맞았다고 뭐 그러냐? 마크 받고, 콕 찌르고, 아야, 아하이. 마크 박어, 마크 박어. 오케이. 샥샥샥. 와, 데미지 봐. 빠세이. 야, 가드 불가. 그냥 원본하고는 그냥 아예 다르네요, 그냥. 예. 데미지 자체가 달라. 마크 받고, 샥샥샥. 아니, 뭘 했는데 반피가 없어져? 찌르고. 와, 데미지 봐, 씨. 어? 벌써 끝났네요? 아니, 그냥 그 뭐냐, 딴 거 안 써도 그냥 이것만 써도 될 것 같은데? 뭐 세네. <laughs> 슉슉슉. 와, 데미지 봐, 씨. 오케이. 와, 그냥 딜, 그냥 딜로 그냥 다 밀어붙이네, 그냥.
아이고. 오케이. 뒤로 잡았고. 아이고 까비. 아이, 실수했다. 설마 묶음을 준다고? 설마? 네, 실패. 아야. 마무리. 안 죽네? 찌르고 슉 빠세이. <laughs> 아, 큰일 날 뻔했다. 아, 묶음 당할 뻔했네. 찌르고 브레이크 필살기 슉. 아, 뭐야, 못 세웠네? 그렇지. 와, 데미지 봐, 미쳤어. 브레이크 필살기 끝. 오케이. 저 칼만 커가지고 도필 딱 긁고 필살기. 아이고 까비. 도필 가불 딱 긁고 끝. 느린 캐릭터는 진짜 잡기 쉬워요. <laughs> 뭐해. 도필 딱 긁고. 오, 뭐야 저건. 필살기 필살기 딱 긁고 필살기 끝. 브레이크 필살기는 원본 버전은 없습니다. <laughs> 죽으렴. 뭐 캐릭터 바운티 헌터하고 다크메터 정도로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. 바운티 헌터에다가는 이제 마크 달면서 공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다크메터에다가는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가지고 공격해주면 되는데, 이 그 검으로 공격하는 공격들이 힘과는 무관하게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빠른 캐릭터 상관없습니다. 강화!
뭐 강화는 뭐 별 볼 필요 없죠. 당연히 배기 공격력 발라주면 됩니다. 딴 거 바르실 필요 없어요. 배기 공격력이 정말 효율 좋습니다. 이거는. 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십 등급 찍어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스토커 대거 한번 써봤는데 어, 데미지 진짜 말도 안 돼요. 데미지 말도 안 되게 세가지고 당연히 공방에서 보이면 추방 일 순위이기는 한데 사실 이 정도 성능으로는 요즘 에픽들 비비기는 약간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원거리 내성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좀 요즘 에픽 비비는 좀 어려운데 약간 특정한 조합들 같은 경우는 좀 이기기 좀 쉽겠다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뭐 당연히 변신 학생들은 못 잡는 게 맞는 거고요. 일단 스토커 대거 여기까지 봐봤는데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스토커 대거 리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